자, 유형 십일 번이죠, 여러분들. 근데 그 옆에 있는 것들이 좀 똑같은 문제들이에요. 자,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구백팔십팔 번 문제에서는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두 점 A와 B를 잇는 선분, 요 에이비. 자, 요 놈이 지금 M 대, 이거를 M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M 대 일이다 라고 써놓고 선분 에이비라고 했기 때문에 시작점은 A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 세로로, B는 삼, 사 역시 세로로. 그러면은 그때 내분점을 갖다가 구해보면은, 자, 비율끼리 더한 거 m 플러스 일 분의 뭐 콤마 역시 m 플러스 일 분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를 곱한다. 삼 엠이 되겠죠. 오른쪽 위에서 왼쪽 밑을 곱한다. 자, 일이 되겠죠. 두 개 더하고 y좌표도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를 곱한다. 사 엠이 되는 거겠죠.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를 곱한다. 마이너스 이인데 더해봤자 마이너스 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근데 얘가 어디 위의 점이라고요? 이 직선 위의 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x좌표, y좌표 그대로 대입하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되느냐 하면은 지금 m 플러스 일분의 삼 엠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y좌표죠. m 플러스 일분의 사 엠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고, 거기에서 오를 뺐더니 뭐가 나온대요? 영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어찌되었든 간에 m이 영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분모가 양수죠. 양변에 m 플러스 일을 곱하면은 삼 엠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가로 해놓고 m 플러스 일, 얘가 지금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삼 엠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엠 마이너스 오. 자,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삼 엠, 사 엠, 마이너스 오 엠이니까 이 엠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얘가 영이더라. 어머나, m이라는 게 삼이 나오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답은 몇 번이 되더라? 오 번이 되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구백팔십팔 번 일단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구백팔십구 번으로 가봐야 되겠죠.
자, 두 점 A와 B를 이은 선분 에이비를 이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이 제일 사분면에 속한다. 자, 여러분들 제일 사분면에 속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잠깐 좀 체크를 해보면은 지금 일 사분면이라고 하면은 x좌표가 양수고요. y좌표도 양수가 되는 거죠. 자, 이 사분면이라는 건 x좌표가 음수고 y좌표가 양수가 되는 거죠. 삼 사분면은 어때요? x좌표, y좌표가 둘 다 음수가 되는 요런, 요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사 사분면은 x좌표가 양수지만 y좌표가 음수인 요런 형태의 좌표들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찌되었든 간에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를 이거를 이 비율로 내분했더니 그 내분하는 점이 제일 사분면에 속한다. 무슨 소리가 됩니까? 그 내분점은 어찌되었든 간에 x좌표도 y좌표도 전부 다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내분, 어쨌든 비율은 t 대 일 마이너스 t로 주어지고 내분점이죠. 자, 그리고 선분 에이비라고 했기 때문에 시작점은 A 마이너스 이 사, 끝점은 B 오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내분점은 비율끼리 더한 게 분모인데 이 t와 일 마이너스 t를 더하면은 어차피 일이 나오죠. 그러니까 분모는 생략하고 여기서 얘를 곱하면은 오 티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얘랑 얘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티 마이너스 이인데 그거 두 개를 더해줘야 되겠지. 마찬가지로 t에다 이를 곱하면은 이 티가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좀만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그 내분점의 좌표는 칠 티 마이너스 이 콤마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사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얘가 양수인 거고 얘가 양수인 거죠. 자, 그래서 t는 뭐보다는 크더라? 칠분의 이보다는 크더라. 그런데 t는 뭐보다는 작게 되더라? 이보다는 작게 되더라. 자, 그래서 최종적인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더라? 칠분의 이보다는 크지만은 이보다는 작다라는 요런 범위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얘가 지금 A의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지금 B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예요? 칠 에이 플러스 삼 비죠. 자, 그러니까 칠, 아, 칠 곱하기 칠분의 이 플러스 삼 곱하기 이니까 결국에는 이 플러스 육이 나와서 답은 얼마가 나오게 되더라? 팔 번, 아, 팔 번이랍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사 번, 팔이 나오게 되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구백팔십팔 번하고 구백팔십구 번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말하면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자, 두 개가 그 거의 비슷한 정도의 빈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선생님들의 기분에 따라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그렇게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구백팔십팔 번과 구백팔십구 번은 여러분들 전부 다 익혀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